저기 멀리 보이는 데가 하롱베이입니다. 하롱베이. 하롱베이. 유네스코 등록돼 있는 하롱베이입니다. 케이블카. 현재 이 케이블카는 약 200명 이상이 탑승할 수 있는 1, 2층으로 되어 있는 케이블카입니다. 저희는 2층에 탑승하고 돌아올 때는 1층에 탑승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저 멀리 보이는 유람선. 가장 큰 럭셔리 유람선은 숙박을 할 수 있는 유람선이라고 합니다. 밑에 자그마한 유람선 많이 있고요. 그래도 오른쪽에서 가장 큰 유람선을 타고 오늘 세계 유네스코 등록돼 있는 하롱베이를 다녀왔습니다. 한국의 에버랜드와 비슷한 놀이동산 같아요. 저기 동그라미 돼 있는 저거에 대관람차, 저거를 탑승하러 가는 것 같습니다. 다람쥐통이죠.